그래서
아! 아, 왜 그래, 손으로.
야, 안 비벼져. 야, 안 비벼. 굳은 거 찍을래?
그래서 같이 먹어야 되나요?
아유, 잘 먹었다. 안녕히 계세요. 어휴,
유아, 유아. 만지티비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. 만지티비의 만지입니다. 원래는 저희 아빠와 함께하는 영상이었는데 제가 먼저 이렇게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게 된 이유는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과 이벤트 당첨자 변경사항을 말씀드리려고 이 영상을 먼저 올리게 됐습니다. 저번에 올렸던 영상에서 의미가 정확하게 전달이 되지 않아서 혼란이 있으셨던 분들이 많이 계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백 명 구독자 이벤트는 저와 아빠의 영상이 올라오면 시작이 되는데요. 그 영상의 밑에다가 댓글을 쓰신 분만 해당이 됩니다. 그 전에 쓰셨던 댓글들은 다 무효 처리가 됩니다. 그러니 꼭 아빠와 저의 영상 밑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. 그런데 무슨 댓글을 달아주시냐? 제 이름 말고 <laughs> 제 이름은 이미 만지예요, 만지. <laughs> 제 이름을 지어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 만지티비 구독자님들의 애칭이 필요해요. 그래서 그 이름과 이름의 뜻, 왜 그렇게 이름을 지으셨는지를 써주시면 됩니다. 그게 바로 이벤트 참여 방법입니다. 그 전에 영상 밑에 다셨던 것은 무효 처리가 되니까 다시 한번 <laughs> 써주시면 감사합니다. 죄송해요. 또한 당첨자 변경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꼭 기억해주세요. 원래는 좋아요가 가장 많이 눌린 분 한 분과 또 저희 아빠가 선택한 한 분에게 당첨자 선물을 드리기로 했는데 이, 이것이 아니라 어떻게 바뀌었냐? 어떻게 바뀌었냐? 어떻게 바뀌었냐? 저와 아빠가 댓글을 보고 선택한 한 명에게는 이 만지티비 구독자 이름이 채택이 되는 선물과 김밥장 무료 쿠폰과 거기에다가 마카롱 오 구 세트 상자를 드리겠습니다. 선물이 더 풍성해졌어요. 그리고 두 분에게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두 분은 어떻게 선물을 받게 되냐면 댓글을 쓰신 모든 분들을 종이에 써서 추첨을 할 거예요. 그 추첨을 해서 뽑힌 두 분에게 김밥장 무료 쿠폰을 드리겠습니다. 저번과 동일하게 김밥장 무료 쿠폰을 쓰실 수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군산 마카롱 맛집 블레스유에서 마카롱 오 구 세트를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제 곧 먹방이 시작될 건데요. 여러분 참여 많이 부탁드리고 꼭 추첨을 통해서 선물도 타가세요. 안녕.